자, 메인 욕실 안쪽은
안방 아닌가요?
아, 그렇죠. 어, 안방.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집프로TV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은요, 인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한 신축 테라스 현장입니다.
아.
이 테라스를 올라오려면은 복층 계단을 따라서 올라오신 다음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 우리 집 세대랑은 완전히 별개로 사용할 수 있는 개별 옥상형 복층 테라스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세 개 동의 사십 세대로 이루어질 현장인데요.
어.
그중 첫 번째 동입니다. 지금 아직 두 개 동은 더 짓고 있고요. 이 한 개 동에서 가장 탑층 오 층에 있는 테라스, 그리고 옥상형 테라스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개인 거잖아요.
완전 개인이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개별적으로 쓰실 수가 있고, 사실 분양하자마자 제일 먼저 나갔는데 아쉽게 눈물의 해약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렇죠.
뭐 이제 가져가지 못하신 분에게는 눈물의 해약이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기쁜 소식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넓은 테라스 찾으신 분들한테는 이 현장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테라스의 폭을 체크를 해봤더니 십오 미터입니다.
네. 아.
십오 미터의 말도 안 되는 크기의 테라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우리 집 테라스의 절반 정도고요. 뒤에 여유 공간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로 쭉 빠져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거의 전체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십오 미터.
와.
이 정도면은 뭐 인조잔디 깔고 데크 테이블 하고 하면은 한쪽에는 애견 카페, 한쪽에는 뭐 수영장, 한쪽에는 바베큐 테이블, 모든 걸 다 해놓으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큼직합니다.
엄청 크다.
오늘 보실 이 테라스를 드리는 쓰리룸 신축 현장, 분양가는 삼억 중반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파격적인 분양가, 왜 삼억 중반대로 드릴 수 있냐? 이천만 원 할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 혜택 받아가실 수 있을 때 취득하시면 되겠고요.
야.
난 요 정도까지 큰 건 필요가 없어, 조금 더 작아도 괜찮아 하시는 분은 밑에 쪽 내려가시면은 테라스 조금 작은 거 보유하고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 그거는 또 삼억 초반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 집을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요. 실입주금도 굉장히 저렴하게 잘 맞춰놨어요. 입주금도 뭐 돈 한 이천만 원 내면은 테라스 세대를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솔프로랑 내려가서 집 한번 보시죠. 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아직 지금 조금 미비된 부분이 있고 디스플레이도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져 있는 우리 집의 전실이고요. 자, 여기는 중문을 설치해서 사용하시게 될 거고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좌측으로 주방 공간과 방 두 개, 오른쪽으로 거실 공간과 메인 일 번 방이 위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정면으로는 또 발코니형 테라스가 있어요. 자, 요건 이따가 마저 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먼저 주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자, 주방 구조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냉장고 자리가 일단 굉장히 넓죠.
어.
냉장고 여러, 여러 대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큼직하게 나와져 있고, 주방 환기창도 굉장히 넉넉하게 사이즈 큼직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사각의 싱크볼, 상부장, 하부장, 단차 시공까지 마무리 해놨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삼 구의 전기레인지, 밑으로 수납 공간도 넉넉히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번 방과 삼 번 방을 보여드릴 건데 실질적으로 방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삼 번 방, 이 번 방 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길쭉한 사이즈의 우리 집 삼 번 방이고요. 창도 개방감 넘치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천이백 나오고요. 길이는 삼천삼백오십오 나옵니다.
음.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요. 딱 침대 들어가고 나면 약간의 여유가 생길 거고요. 남는 공간 많으니까 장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책상 같은 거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옆에 이 번 방도 거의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요. 제가 방 사이즈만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 건데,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발코니 쪽으로 창이 하나 더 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쪽으로 창이 나 있으니까 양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사이즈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천삼백사십 나오고요. 한쪽으로는 이천백오십 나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대 딱 들어가잖아요.
음.
침대 딱 넣으시고 남는 공간에 책상 같은 거, 옷장 같은 거 넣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일자로 쭉쭉 채워놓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길쭉한 게 아무래도 방 구조 쓰긴 좋고요. 방들은 강마루 시공을 해놨고 이렇게 복도 공간, 주방 공간, 거실 공간은 타일 시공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지금 여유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콘센트도 나와 있고 이런 데다가 장 같은 거 하나 추가적으로 짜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그리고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 이 거실을 일단 제가 사이즈를 체크를 먼저 해보고 구조를 어떻게 쓰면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사이즈는 사천 나오고요. 이 벽면까지가 사천입니다.
네.
그리고 폭은 삼천이백 정도 나와요.
오.
이 정도면은요, 저는 제가 봤을 때 발코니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할 이 정도까지는 띄워놓고 여기다가 소파를 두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를 약간 띄워놓고 소파 대시고 여기다 티비 놓으시면은 왔다 갔다 하시기 동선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요 발코니형 테라스를 써야 되니까 그쪽에서 나가서 이쪽으로 발코니 한번 봐주시면은 굉장히 큼직합니다.
그쵸.
발코니가.
저 이쪽으로 나갈게요.
네. 이 발코니 테라스도 굉장히 길이감이 좋고요. 지금 여기 바닥 공사를 마무리 안 해놔서 그렇지 마무리하고 나면 되게 깔끔해 보일 거예요.
맞아요.
어닝 같은 거 하나 대신 다음에 화초 같은 거 키우셔도 좋고, 아니면은 진짜 뭐 밖에다가 장독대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활용하기도 좋은 발코니 테라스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거실에서도 나올 수 있고 주방 옆쪽으로도 나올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발코니 테라스예요. 자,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다시 한번 쭉 들어오시게 되면은 어, 그렇죠.
오, 요렇게.
이렇게 다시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랑 그리고 안방 나오게 되는데요. 먼저 그냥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메인 욕실 안쪽은 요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방 아닌가요?
아, 그렇죠. 어, 안방. 아, 안방이 요 정도 사이즈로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삼천사백이에요. 여기만.
음.
그리고 한쪽으로는 삼천백삼십 나옵니다. 사이즈 넉넉하고요.
네.
각 방에 또 온도 조절 장치까지 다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안쪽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세컨 욕실 공간이랑 좀 재밌는 공간들이 좀 있어요.
아, 계단 올라가는 부분이네요.
예, 계단실 쪽에 저렇게 <laughs> 공간을 마련을 해놔서 전짐 같은 거 좀 넣어 놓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겨울철 이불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세컨 욕실도 뭐 작지 않은 사이즈 가지고 있으니까 용변 보시고 세면세척 하시고 샤워하시고 그렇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에서 나오시면은 건너편으로 바로 메인 욕실이 보이게 되고요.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많이 넉넉하기 때문에 뭐 욕실에서 샤워하시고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그 욕실 옆으로는 이렇게 계단실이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음.
계단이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가게 되는데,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 집 옥상 테라스, 이제 널찍한 아까 처음에 보셨던 테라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이렇게 옥상형 테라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테라스 길이만 해도 십오 미터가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큼직한 사이즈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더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집이고요. 근데 최초 분양가보다 오히려 금액은 낮췄기 때문에 합리적인 금액대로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렇게 널찍한 옥상형 야외 테라스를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집 꼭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집 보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신 다음에 집프로티비로 전화 한 통 주시고 이 집 보러 나오겠습니다 해주시면은 저 솔프로가 직접 나와서 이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렇게 널찍한 테라스 찾기 힘드실 거니까요. 테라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저 솔프로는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